부동산에 미치는 요소 중 하나는 바로 교통입니다. 인근의 교통 발달 여부에 따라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은 달라지는데요. 역사로 보는 역사 이야기, 일본의 도쿄역과 한국의 서울역입니다. 도쿄역은 일본 도쿄도 지요다구 내 도쿄 중심에 있는 철도역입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건설이 가결되었지만 청일전쟁, 러일전쟁 등으로 건설이 늦어지다가 천구백팔 년부터 본격적인 건설에 돌입해 천구백십사 년 십이월 완공되었습니다. 일본의 메이지 다이쇼 시대를 풍미하던 유명 건축가 다스노 긴코가 설계했습니다. 길이 삼백이십 미터, 총 높이 삼 층의 거대한 건조물인 도쿄역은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 역사를 참고해 설계했다고 하는데요. 그가 설계한 건축물은 대체로 빨간 벽돌의 벽에 하얀색 화강암으로 띠를 두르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우리나라의 한국은행과 옛 부산역을 지은 장본인이기도 하죠. 웅장한 모습이 매력적인 도쿄역. 하지만 천구백사십삼 년 태평양 전쟁 때 미군의 도쿄 대공습으로 소실됐는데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응급복구를 시행해 이천십이 년에는 소실된 삼 층 부분 중앙돔 공사를 마쳤다고 합니다. 도쿄역이 지어질 천구백십사 년 당시 도쿄역 주변인 마루노우치 지역에 고층 빌딩이 들어서면서 밀집되는 것을 고려해 이천십이 년 시월에 리뉴얼돼 새로 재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삼 년에는 일본의 중요 문화재로도 지정됐습니다. 도쿄역사 남쪽에는 더 도쿄 스테이션 호텔이라는 호텔이 있는데요. 도쿄 시내 내에서도 최고 수준의 서비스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도쿄역 주변의 마루노우치와 오테마치에는 도쿄 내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언론, 경제, 산업의 중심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서울역도 살펴볼까요? 서울역은 대한민국 서울특별시의 중앙역입니다. 경부선, 경의선 및 인천국제공항철도의 기점이자 지하철 일일사호선과 경의중앙선의 기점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천구백팔십일 년 사적 이백팔십사 호로 지정된 옛 서울역사입니다.
한국 철도의 중심지로 국내 철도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많은 역사가 살아있는 역사 서울역. 옛 서울역은 천구백이십삼 년부터 이천삼 년 시월까지 서울역 본 역사로 사용됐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준공 당시에는 경성역이었던 역사는 네오 르네상스 양식의 이국적인 건물로 석재와 철근 콘크리트, 철골 구조를 사용했으며 비내력벽과 장식에는 목구조와 벽돌, 인조석을 다양하게 섞어 만든 건물입니다. 그 당시 역사 일 층은 대합실과 역무공간으로 사용하고 이 층에는 우리나라 최초 고급 양식당과 고급 다방이 있었습니다. 이는 일본 도쿄역의 기능을 모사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당시 우리나라에서 드물게 양식을 먹을 수 있는 장소였으며 이상의 소설 날개에도 등장하는 명소이기도 합니다. 경성역으로 불리던 이곳. 팔일오 광복으로 일제가 한반도에서 물러난 이후 천구백사십칠 년 경성부는 서울특별시로 개명되었고 이에 따라 역 이름도 경성역에서 서울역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천삼 년 십일월 현재 서울역으로 운영되는 신역사가 완공됐고 이천구 년부터 옛 서울역을 문화시설로 리모델링하기 위한 복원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서울역의 사적번호 이팔사에서 이름을 따온 문화역 서울 이팔사라는 복합 문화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지금까지 역사로 보는 역사 이야기, 일본의 도쿄역과 한국의 서울역이었습니다.